안녕하세요. 우아한 취미생활입니다. 다들 어떻게 지내시나요? 어, 햇살은 따갑지만 바람은 그래도 시원하게 느껴지는 가을 날씨입니다. 가을과 잘 어울리는 저는 탱고 공연을 갔다 왔는데요. 지인이 연주하는 공연입니다. 잠깐 보실까요? 탱고 공연이 너무 아쉽게 끝났죠? 최근에 에프오를 끝낸 게 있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김대리의 쉽게 뜨는 요즘 니트고요. 집 근처 도서관에서 빌린 뜨개책 리뷰 이 탄에 있던 책입니다. 공공도서관에서 빌렸기 때문에, 어, 짧은 기간에 제가 니트를 완성을 해야 됐습니다. 사용한 실은 뜨개실천국의 묻지마 콘사고요. 처음에는 보라색 콘사를 사용했지만, 어, 중간에 도저히 안 돼서 스모크 블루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사용한 실은, 어, 밑단, 고무단 밑단은 사 점 영 밀리미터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본판, 어, 본판 무늬단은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이고, 어, 목과 암홀 부분에는 삼 점 칠오 밀리미터 바늘을 사용하였습니다. 구월 사일날 Cast On을 하고 사 밀리미터 바늘로 두 코 고무단을 육 센티미터까지 완성을 하였습니다. 구월 오일에는 무늬단을 시작을 했고요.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떴습니다. 구월 팔일 Cast On 한 지 사 일차, 암홀 전까지 전체 길이가 이십칠 센티미터가 되도록 무늬단을 뜹니다. 밑단 고무단이 두 코 고무단으로 육 센티미터니까 본판 무늬는 이십일 센티미터를 떴습니다. 고무단과 본판 무늬에서 바늘 교체도 있었지만, 음, 책에서 도안에서 코늘림을 하라고 합니다. 근데 중간 마커의 위치를 잘 선택을 해야 되고요. 중간 마커를 안뜨기와 안뜨기 사이로 하라고 책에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뭐 딱히 문제 없겠지라는 마음으로 그냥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게 나중에 큰 대참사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기도 하고, 어, 무늬를 그냥 단순하게 뜨면서 올리고 원통 뜨기를 하다 보니까, 어, 자라는 속도가 엄청 더뎌요. 너무 더디네요.
구월 구일 Cast On 한 지 오 일차 양쪽 암홀을 덮어씌워 코막음으로 어, 코수를 줄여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편물이 자라는 속도가 꽤 빨랐어요. 그리고 어, 편물의 무게감도 상당했습니다. 그리고 뒷목도 생겼고 동시에 어깨도 만들어졌어요. Cast On 한 지 칠 일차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눈이 부시죠? 뒷판 어깨는 완성하였고 앞판 어깨를 완성하면 됩니다. 그래서 양쪽 어깨를 이어서 짜잔 완성을 하였습니다. 암홀도 잘 만들어졌죠? 어, 코가 좀 늘어난 것 같지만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도 잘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완성! Cast On 한 지 벌써 구 일차고요. 어깨 고무단 뜨기를 하는데 매직 루프를 이용하다 보니까 코를 놓쳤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이 방법으로 한번 해봐야겠다고 싶은데 쉽지가 않습니다. 다른 쪽 고무단도 떠야 되는데 아, 쇼팁이 없네요. 힘들다. 구월 십사일 Cast On 한 지 십 일째 드디어 고무단까지 완성하고 가로폭은 사십오 센티미터가 되고 전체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콘사다 보니까 단수축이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어, 생각보다 세탁하고 나서의 길이를 보면 단수축은 일어나지 않았고 가로 길이로 오 센티미터 정도 늘어난 걸 알 수가 있어요. 김대리님의 요즘 니트 베스트 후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 제가 사용한 실이 묻지마 콘사의 스모크 블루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처음에 실 리뷰할 때는 아크릴인 줄 알았어요. 근데 뜨다 보니까, 어, 약간 양실의, 울실의 특유의 기름 성분이 좀 느껴져가지고, 어, 생각보다 아, 이거 울실인가 보다 라는 느낌이 있었고, 이게 오합실이거든요. 오합실인데 제가, 어, 본판 무늬뜨기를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하니까 조금 성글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남은 양이 꽤 되는데 이거는 다음에 뜰 때는 주 메인 바늘은 사 밀리미터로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사 밀리미터를 했고, 지금 이렇게, 음, 스와치를 내봤어요. 이거는 보그 입문가 꽈배기 무늬고요.
지금 요즘니트 김대리님의 요즘니트 베스트 할 때는 한 가지 실로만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지겨운 감이 있었는데 여기는 무늬도 들어가고 이 갈색에, 어, 배색이 들어가니까 특히 고무단 쪽에 이 배색을 넣을 건데 그거 하기 전에 한번 색깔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넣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고무단 쪽에 배색을 넣을 생각입니다. 짜잔, 이렇게 들어갔고 나중에 정확하게 더 자세하게 이 보그 입문가 꽈배기 무늬의 베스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어, 아랫단에 다른 지금 딱 가을에 알맞은 색상의 브라운, 어, 레드 계열에 가까운 브라운을 넣었고 지금 이 색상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그래서 지금 메인색 바늘은 사 밀리미터 바늘로 교체해서 지금 뜨고 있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베스트를 했을 때 망템이라고 했을 때는 사이즈 미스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 미스를 하지 않기 위해서, 어, M 사이즈를 떴고, 어, 게이지는 좀 달랐어요. 바늘 사이즈도 다르고, 어, 이 콘사에 대한 게이지도 다르고, 그래서 그냥 코스만 보고 뜨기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크게 문제는 없었고 제가 앞에 설명해 드리다시피, 어, 고무단에서 본판으로 넘어갈 때 중간 마커 위치를 안뜨기와 안뜨기 사이를, 안뜨기와 안뜨기 사이로 잘 넣어야 되는데 그거를 제대로 안 읽고 책 도안을 제대로 안 읽고 그냥 뭐 별 문제 없겠지 하고 시작을 했는데, 어, 어디서 표가 나냐면 어깨에 이을 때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암홀 줄이고 목 고무단을 줄이고 이럴 때 덮어씌워 코막음을 책대로 앞뒤, 앞판과 뒷판 똑같이, 어, 했는데도 불구하고, 음, 제가, 어, 차이가 나더라고요. 무늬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어, 이거는 원통뜨기를 하다 보면 발생하는 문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작 마커도 중요하지만 중간 마커도 엄청 중요하구나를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옷의 단점이 또 뭐가 있냐면 고무단을 사 점 영 밀리미터 바늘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고무단이 꽤, 어, 간격이 큽니다. 그러니까 잡아주는 느낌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 어, 메인 바늘이 사 점 오고 뭐 고무단이 사 밀리미터라서 좀 코 차이가 별로 안 났는지, 그래서, 어, 더 작은 바늘을 했어야 됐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어, 가장 또 큰 문제는, 어, 목 고무단과 암홀 고무단입니다. 지금 이 여기 부분을 보시면 알다시피 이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덮어씌워 코막음으로 bind off를 했는데 이 부분이, 어, 잘못하면 쫑겨요. 제가 고무단을 하기 전에는, 어, 아, 엄청 여유 있게 되어 있었는데 제가, 어, 고무단을 뜨면서부터는, 음, 쫑기는 스타일의 옷이 됐습니다. 여기 목 부분도 이 끝 bind off 되어 있는 부분이 전혀 늘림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런 문제점 때문에 이쪽 부분에는 제가 어, bind off 중에서도 신축성 있는 bind off를 한다고 해서 했는데 그게 또 더 쫑기는 바람에 이 부분을 한번 풀었습니다. 음. bind off 된 부분을 어, 풀기가 어려워서 그냥 끝단을 잘라서 코를 다시 주워서 어, bind off를 다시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무단을 몇 단 다시 떴죠. 그렇기 때문에 수정하면서 시간이 좀 걸렸어요. 전체적인 후기를 남긴다면 어, bottom, bottom-up 방식의 음, 바텀업 방식의 베스트는 처음인데 어, 초보자가 접근하기에는 bottom-up보다는 top-down 방식의 베스트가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제가 처음에 그렇게 옷을 도전했는데 어, 초반에는 어려움이 크게 없이 음, 넘어갔기 때문에 그거를 좀 bottom-up보다는 top-down 방식이 어, 뜨린이에게는 좋겠다, 초보자에게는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저는 쫀손이기 때문에 특히 덮어씌워 코막음 할 때, 수정할 때 bind off의 바늘 사이즈를 한 사이즈 키웠습니다. 그러니까 어, 고무단을 사 밀리미터가 아니라 삼 점 칠오나 삼 점 이오로 어, 바늘 사이즈를 확 줄이고 대신 bind off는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로 해서 bind off를 하니까 이 부분보다는 조금 더 여유가 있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고무단 할 때 코줍기를 조금 덜 했나 싶은 마음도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또 해결을 해볼까. 지난번 조끼보다는 그래도 완성도가 있고 주변 지인들이 잘 만들었다는 말을 할 정도로 못 입을 정도는 아닙니다. 어깨 무늬 이음이 잘못됐다 했어도 그 부분을 눈여겨보지 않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문제가 되지 않아서 그냥 입었는데 제 스스로 이 부분을 개선을 해야 되잖아요. 문제점을 알았으면 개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고무단의 사이즈는 좀 줄여야겠다. 그리고 내가 어깨 잇기라든지 무늬 부분에 너무 약하구나 이런 걸 느껴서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보그 입문가 베스트를 한번 스스로 떠보자 해서 어, 배색 무늬는 별도로, 어, 별도로 제가 같은 색상에, 어, 같은 실에 베스트를 이렇게 떴죠. 그래서 스와치를 한번 내봐서 바늘 사이즈를 줄여도 무늬가 잘 나온지를 한번 스와치를 내봤고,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음, 어, 이걸 통해서 고무단 사이즈는 괜찮은지, 음, 그 다음에 본판 무늬는 잘 나온지를 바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망한 템 정도는 옷을 입을 수가 없는 정도의 미스였지만 두 번째 옷을, 아, 총 세 번째죠. 어, 총 세 번째고 첫 번째 옷은 제가 지인한테 선물을 드렸고, 두 번째 망한 베스트는 정말 사이즈 미스라서 입을 수가 없고, 세 번째 옷은 나름 입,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성도를 조금 올리기 위해서는 내가 잘못된 부분이 무엇인지 깨닫고 개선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늘 다른 사람들의, 어, 뜨개 유튜버의, 어, 영상을 보면서 나는 언제 옷을 만들어서 영상을 올릴까라고 상상만 하고 생각을 했는데, 뭐 옷의 완성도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이렇게 입고 설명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쁘다고 생각합니다. 음, 부족하지만 특히 착샷을 보여드리지 못한 게 아쉽지만, 어, 다이어트를 해서, 어, 다음에는 착샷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